2023번님의 SAMG 엔터입니다. 32,500원이 매수가다. 비중은 15%다. 추매가 가능한지 전망을 좀 알고 싶습니다. 라고 해주셨는데 이게 미니특공대, 레이디버그 등 글로벌 콘텐츠 엔터 기업입니다. 근데 이제 올해 차트를 보면은 제가 보니까 일봉으로 봤을 때 저점을 계속 낮춰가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본전까지 좀 올라오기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. 좀 조심스럽게 이런 생각이 들던데 소장님 의견 좀 어떠십니까?
그렇습니다. 작년 말에 사실 상장되고 나서 나름대로 의미 있게 아주 이 연초 한 2월 정도까지 좋은 흐름들이 연출이 됐습니다. 자, 이 그림만 보셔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. 그런데 그 이후에 이제 여러분들 요 캔들을 없애고 우리가 요 다이아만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습니까, 여러분들? 다이아가 바로 2월 초부터 계속 파란 다이아로 바뀌었고 요때 잠깐 반등 한번 주고 지금도 이렇게 파란 다이아입니다. 그러면 캔들상에서 우리가 같이 놓고 봤을 때 이 32,500원이라는 자리가 어떻게 보면은 대단히 잘못 매수된 자리예요. 여러분들이 매도를 잘해야 된다고 그러지만은 매도를 잘하려면 매수를 잘해야 되거든요, 여러분들 1차적으로. 그런데 요 잠깐 파란 다이아에서 연출됐던 자리 이후에 어설픈 자리에서 매수가 되고 무너지니까 대응을 못 하신 거예요. 그러면서 지금 이 자리까지 그냥 뭐 훅 밀려버리는 이러한 모습인데 다행스러운 것은 이 자리에서는 나름대로 하방은 좀 잡으려고 합니다. 지금 이렇게. 그렇죠? 그러면은 이 종목은 26,000원에서부터 27,000원을 하방으로 잡고 대반등 준다 그러면은 바로 이제 이 3만 원에서부터 31,000원 라인이 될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과감하게 저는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은 32,500원까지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3만 원 이상은 충분히 올 수 있는 자리들이 이번 구간에서 나오니까 그때 비중을 줄이거나 매도하는 이러한 전략이 필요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비중을 조금 줄여보자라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